안녕하세요. 국토부 장관 김현미입니다. 오늘은 카풀 반대에 대한 청원에 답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청원인께서는 택시 기사님들의 일터를 빼앗지 말아달라고 호소하고 계십니다. 지난 10월 16일부터 한 달간 21만 6,448명의 국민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카풀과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갈등이 있었지만 드디어 지난 22일 사회적 대타협기구가 첫 발을 내딛고 최선의 합의를 끌어내기 위해서 현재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이 택시기사 두 분이 돌아가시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오늘 갈등의 원인과 해소 방안을 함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답변을 기다려주신 청원인들께 감사드립니다. 카풀은 목적지나 방향이 같은 사람들이 한 대의 승용차에 함께 타고 이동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교통 혼잡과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한 사회운동의 하나로서 80년대 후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자가용 자동차는 돈을 받고 운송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94년부터 출퇴근 때 승용차를 함께 타는 경우는 예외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카풀은 직장 동료나 지인끼리 유류비 등을 함께 부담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모바일 앱을 통한 카풀을 중개하는 플랫폼 기업이 등장하면서 첨예한 사회적 이슈가 되었습니다. 플랫폼 기업은 카풀이 새로운 기술 발전에 따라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중개 앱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러한 변화는 자율주행차 시대를 준비하고 모빌리티 분야의 혁신에 대비하기 위해서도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반면 택시업계는 앱을 통한 카풀 중개가 시작되면 사실상 택시와 유사한 자가용 운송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택시가 면허 제도를 통해서 엄격히 관리되고 있는 만큼 중개 앱을 통한 자가용 카풀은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카풀 중개업이 활성화되면 지금도 열악한 택시 종사자의 여건이 더욱 악화되고 일자리가 사라질 것을 염려하고 계십니다. 택시업계와 플랫폼 업계 그리고 정부와 이용자가 한자리에 모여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다행히 카카오 모빌리티가 대화와 타협을 위해서 카풀 시범 서비스를 중단하고 택시업계가 함께 대책을 논의하기로 결정하면서 지난 22일 택시와 플랫폼 기업의 상생 발전을 위한 사회적 대타협 기구가 출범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 25일에는 택시와 플랫폼 기술을 결합해 국민들에게 편리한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안을 먼저 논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회적 대타협 기구의 첫 합의안입니다. 어렵사리 대화의 물꼬를 텄습니다. 사업자는 수익을 창출하고 근로자는 생활이 보장되며 이용자도 만족하는 합리적인 합의안이 나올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대화를 시작하게 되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해관계가 첨예한 문제인 만큼 무엇을 먼저 논의할 것인지도 입장에 따라 예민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택시 산업과 플랫폼 기술을 결합해서 택시 서비스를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우선적으로 논의한다는 원칙에 이해 당사자들이 의견을 모은 상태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라마다 교통산업이 처한 상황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은 승용차가 도시교통의 중심이지만 동남아의 경우에는 대중교통수단도 부족하고 승용차도 부족합니다. 우리나라는 택시가 도시교통의 중요한 수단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지만 택시를 운행할 기사가 부족해서 운행하지 않고 있는 택시가 많습니다. 장시간 노동에 비해서 수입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국민 여러분도 많은 불편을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우에는 플랫폼 기술을 택시와 접목시켜서 다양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택시의 가동률을 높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큰 갈등을 대화로 풀어보자고 한자리에 모인 만큼 그간 해소되지 못하고 있었던 다양한 문제가 논의 테이블에 올라올 것입니다. 논의의 큰 축은 택시와 플랫폼 업계 간의 갈등 해소에 있겠지만 구체적인 방안에서는 택시 사업자와 종사자, 개인 택시와 법인 택시의 의견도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소비자인 국민의 의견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업계의 다양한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방안은 분과별 회의를 등을 병행하면서 심도 있게 논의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렵게 구성되어 출범한 만큼 모두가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새로운 길은 새로운 기술이 전통 산업과 결합하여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것이며 이를 통해 산업도 발전하고 종사자도 행복하고 무엇보다 이를 이용하는 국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길이어야 합니다. 정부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우리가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